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1일 북민전 TV의 최정훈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북한의 불법 활동을 감시하고 신고하여 500만 포상금을 받아 부자 되자는 내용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500만 불 솔깃하지 않으십니까? 부자 되고 싶지 않습니까? 네. 500만 불이면 한화로 60억이 넘는 돈입니다. 지금 환율로 계산하면 60억이 좀 넘죠. 지난 4일 RFA 자유아시아 방송이죠. 여기서 미국 정부가 북한의 불법 활동 제보에 최대 500만 달러의 포상금을 내걸었다는 데 대해 이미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 유튜브를 통해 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들으셨겠지만 오늘은 500만 불 포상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대상과 방법, 절차 등을 여러분들께 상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북한의 김정은 잡고 김정은 도와준 자들 잡아서 부자가 돼야죠. 먼저 미 국무부가 운영하는 정의에 대한 보상제도라는 인터넷 사이트 주소를 화면에 게재하겠습니다만, 일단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채택한 대북제재 결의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북한산 석탄의 운송과 거래, 그리고 불법적인 방법으로 북한으로 운송되는 석유 제품이 그 대상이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북한으로 운반해 가거나 북한에서 석탄 등의 거래 금지 물품을 싣고 나와서 공해상에서 다른 배로 옮겨 싣는 일명 불법 환적 행위를 적발 신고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해양업 종사자들에게는 아주 유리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족이나 친구들이 해양업에 종사를 한다면 꼭 전달하시길 바랍니다. 또 북한 당국과 노동당을 위한 외화벌이 수단으로 알려진 북한의 해외 노동자 파견과 관련한 제보와 북한과 불법적으로 거래하는 전 세계의 기업이나 개인도 신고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는데, 이는 중국이나 러시아의 지인들이 있는 분들도 유리할 겁니다. 러시아나 중국 그 밖의 나라에 북한에서 많은 노동자들을 파견하죠. 이 밖에도 북한과의 무기거래, 북한 내부로 유엔 안보리가 규제하는 사치품 조달, 북한 정부의 지시를 받아 일하면서 컴퓨터에 접속하여 정보를 훔치고 컴퓨터를 손상시키고 갈취하는 사람 또는 그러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을 방조를 하거나 사주하는 사람을 식별하거나 찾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도 최대 500만 달러의 보상금을 제공합니다. 김정은 정권을 압박을 하자 이겁니다. 자, 그럼 더 디테일하게 어떤 대상과 어떤 활동을 신고할 수 있는지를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미 국무부는 2016년 북한 제재와 정책 강화법에서 어떤 것을 정했느냐? 사람이나 주체의 재정 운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 제공에 대하여 최대 500만 달러의 보상금을 제한할 수 있도록 승인을 받았는데요. 거기에는 첫째로 대량 살상 무기 또는 그러한 무기의 전달 시스템을 위한 상품, 서비스 또는 기술의 사용 때문에 미국이 수출 통제를 하고 있는 상품, 서비스, 기술을 북한으로 혹은 북한으로부터 수입, 수출 또는 재수출하는 행위, 핵무기, 방사능 무기, 화학무기, 생물학 무기, 그러한 무기를 전부 또는 일부 전달하도록 고안된 장치나 시스템 등을 어느 사람이 사용, 개발, 생산, 점유, 취득하는 데 상당한 기여를 하는 행위도 속합니다. 두 번째로 북한으로 또는 북한으로부터 수입, 수출 또는 재수출할 그러한 무기나 장치 시스템의 제조, 유지보수 또는 사용과 관련하여 교육, 조언, 기타 서비스나 지원을 제공하는 데 상당한 재정적 거래에 관여하는 행위도 포함됩니다. 셋째로는 북한으로 사치품을 수입하거나 수출하거나 재수출하는 행위도 포함된다 그거예요. 네 번째로는 북한 정부에 의한 검열에 관여하거나 그에 대한 책임을 맡거나 그를 촉진하는 행위도 포함되며, 다섯 번째로는 북한 정부에 의한 심각한 인권 남용에 관여하거나 그에 대한 책임을 맡거나 그를 촉진하는 행위. 여섯 번째로 북한 정부 또는 북한 정부의 고급 공무원, 북한 정부를 대행하는 사람을 지원하는 돈 세탁, 상품이나 통화의 위조, 대량 현금 밀수, 마약 밀매에 관여하는 행위. 일곱 번째, 북한 정부를 위하여 외국인, 외국 정부, 기타 주체에 반대하여 컴퓨터 네트워크나 시스템의 이용을 통해 사이버 보안을 해치는 상당한 활동도 포함된다 그겁니다.
여덟 번째로는 북한 정부나 북한 정부를 대행하는 사람에게 또는 그들로부터 대량 살상 무기, 그러한 무기 전달 시스템의 사용을 위한 그에 직접 관련하여 산업용으로 처리되는 상당한 양의 귀금속, 흑연, 원자재나 반제품 금속이나 알루미늄, 철강, 석탄, 소프트웨어를 판매, 공급, 이전하는 행위, 기타 확산 활동, 북한 노동당 활동, 군사활동, 내부보안활동, 정보활동, 정치범 캠프나 강제노역 캠프의 운영 및 유지보수 활동 등 이는 북한 내뿐만 아니라 북한 밖에서 하는 활동도 포함된다 그겁니다. 아홉 번째로는 북한으로 또는 북한으로부터 무기나 관련 자재를 수입, 수출 또는 재수출하는 행위가 포함됩니다. 열 번째로는 이 위에서 전달한 1부터 9항까지의 행위를 알면서 숨기거나 관여하려고 하는 시도도 범죄에 해당한다 그겁니다. 국무부는 또한 북한 정부의 지시를 받거나 그 통제하에 있거나 컴퓨터 사기 및 남용금지법의 위반을 방조하거나 사주하는 사람이 식별을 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면 최대 500만 달러의 보상금을 제한할 수 있도록 이미 승인을 했습니다. 국무부는 특히 다음을 포함한 행위에 특수한 이해관계가 있으면서 컴퓨터 사기 및 남용금지법 CFAA 이를 위반하는 행위에 대한 정보를 구한다 그겁니다. 그건 어떤 것이냐? 첫째로 정보를 훔칠 목적으로 공공부분이나 사부분 컴퓨터 및 네트워크에 무단 침입하는 행위입니다. 두 번째로는 파괴적 malware MALWARE 이를 발송하는 행위입니다. 파괴적 malware 이런 프로그램을 발송한다 그겁니다. 세 번째로는 랜섬웨어를 살포하고 사용하는 행위입니다. 네 번째로는 미국법 조항이 금지하고 있는 바와 같이 사람이나 어느 주체로부터 돈이나 유가물을 착취할 의도로서 컴퓨터에 피해를 입히거나 컴퓨터로부터 정보를 입수하겠다는 위협을 하거나 관계되는 유가물을 요구하는 행위도 신고 대상물에 속했습니다. 미 국무부의 사법정의를 위한 현상금 프로그램 RFJ입니다. 이것은 김정은 정권의 북한의 불법적 활동을 억제하기 위해 만든 프로그램이다, 그겁니다. 북한을 지원하는 활동에 관여하는 사람들이 재정 운영, 한마디로 돈 세탁, 제재 회피, 사이버 범죄, 그리고 대량 살상 무기, WMD, 이 확산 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 제공을 위해 만든 프로그램이다, 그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설명된 활동들 중 어느 것이든 그 관계에 대해 알고 계신다면 northkorea@dosin.com 여기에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는 남기겠지만은 모든 분들이 두 눈 부릅뜨고 김정은 정권을 끝장내는 것은 물론 이 포상금을 받아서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북한에 몰래 물건을 들여보내거나 그런 행위를 하려고 누구에게 사주를 한다거나 같이 하려고 제안을 한다거나 이런 걸 봐도 신고를 해도 포상금을 받습니다. 여러분, 북민전 TV에 제가 이미 골든 레이크 801호에 대해서, 수상한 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줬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분들 혹은 인천에 볼일이 있어서 갔던 분들 혹은 인천항에 가셨던 분들이 인천해양경찰서에 이런 골든 레이크 801호 같은 비슷한 배가 정착해 있거나 그 배에 정말 수상한 물건을 싣는다거나 하면 촬영을 해서 이것도 신고를 해도 된다, 그겁니다. 한마디로 미국 정부는 북한 김정은을 압박하고 김정은을 압박하는 속에서도 미국의 또 국제사회와 유엔의 감시를 피해서 북한을 도와주는 자들도 처벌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다, 그겁니다. 여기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 예외가 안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해찬 대표 예외가 안 됩니다. 일단 우리가 그런 행동을 발견했거나 우리 눈에 포착이 됐거나 하면 주저 마시고 그 자료를 증거로 남겨가지고 제가 영상에 남긴 사이트나 혹은 메일이나 이런 데다 제공을 해서 김정은 정권도 잡고 김정은 정권에게 아부하는 이런 알랑방구를 끼는 이런 자들도 잡고 동시에 500만 불이라는 60억이 넘는 돈을 받아서 잘 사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북한 주민들이 자유와 인권이 보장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